Ooh, yeah. Joy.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17일이고 오늘 해야 할 건 오늘 2교시랑 3교시가 끝나고 2시 반에 알바 제대로 하고 있는지 면담 같은 게 있어요. 면담하고 오늘은 2교시랑 3교시밖에 없기 때문에 돌아와서 오랜만에 방 청소를 하려고요. 그럼 안녕.
이것은 미세먼지인가?
안녕하세요. 저는 또 오늘 학교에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2, 3교시밖에 없어서 좀 널널해요. 그리고 오늘 또 알바가 있습니다. 안녕. 비 오면 학교가 산에 있어서 이렇게 안개가 끼는데 너무 심하지 않나요? 앞에가 안 보여. 알바 면접 가기 전에 시간이 30분 정도 남아서 이거 위에 튀김 올려진 게 진짜 되게 맛있어요. 면접 끝내고 집으로 갑니다. 안녕. 이걸 사 먹었는데 한국의 슈퍼콘이랑 맛이 똑같고 생긴 것도 똑같고 포장도 똑같아요.
The Lord is come. Let earth receive her King.
Let every heart prepare.
이제부터 편집을 해볼게요. 아, 솔직히 오늘 3시에 집에 와서 2시간 동안 자갖고 이걸 할 수 있을지 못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찍은 게 일단 별로 없어요. 청소를 한다고 해놓고서 청소도 못하고.
없기에 더 소중한 것 같아.
출근하겠습니다. 오늘 아까 영상 편집했는데 알바 가기 전까지 영상 나온 게 2분밖에 안 돼요. 어떡하지? 안녕.
あの、7番はどうする？いる？
Rocks, hills, and plains, repeat the sounding joy, repeat the sounding joy.
아침인데
这个感觉会好吃。这么一点吧。
퇴근, 퇴근. 나 지금 영상에 쓸 소재거리가 없어서 이거라도 하는 거야.
그렇게 편집.
얇게 얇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느낀 게 뭔지 알아?
뭔데?
내 삶은 진짜 변함이 없구나. 변함없이 똑같아.
3, 4,
싱거워. 먹어봐. 좀 싱겁지 않아?
딱 맞는데?
입맛이 변했나?
너무 짜게 먹어서 그래.
He rules the world with truth and grace.
아니야, 너 돈 관리하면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APS. 근데 마지막.
APS 무시하냐?
어, 무시. 뭘? 취업도 안 되는 애. 소리 주제. 취업도 안 되는 애.
근데 어차피 거기 가나 여기 가나 취직 안 되는 건 똑같아.
그건 맞아.
같은 문과라.
직업.